복근이지 화원난견나. 이 구절의 가르침은 복은 가까워 알기 쉽지만 화는 멀어 보여 예측하기 어렵다 는 의미입니다. 복근이지 화원난견은 인간의 마음을 깊이 꿰뚫는 오래된 지혜입니다. 손에 쥔 행복은 쉽게 느끼지만 아직 닥치지 않은 위험은 멀게 느껴져 경계를 늦추기 쉬운 우리의 습성을 말합니다. 이 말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경고이자 더 안전한 내일로 가는 안내의 지표입니다. 1. 가까운 복에 익숙해질수록 우리는 경계에 더 멀어집니다. 우리는 일상의 소소한 기쁨, 편리함, 안락함, 즉각적인 만족에 민감합니다. 반면 사고나 질병, 재난, 불황처럼 직접 나에게 닥치지 않은 위험은 설마 나에게 라는 생각으로 우리들의 마음 밖에 멀리 있기 쉽습니다. 직접 겪지 않았다는 이유, 그리고 강 건너 불이라는 심리적 거리감이 항상 경계를 느슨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서 안 좋은 일이나 사고는 늘 예고 없이 찾아오곤 합니다. 작은 평온에 안주하는 순간 소리 없이 다가오는 위험의 신호를 우리는 느끼며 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이유로 오늘의 무관심은 종종 내일의 후회로 되돌아오기 쉽습니다. 2. 현대 문명 속에 숨은 보이지 않는 화를 우리는 늘 염두에 두고 대비해야 합니다. 문명은 편리함을 주는 동시에 새로운 취약점과 많은 부작용과 위험을 만들기도 합니다. 뉴스에 쏟아지는 수많은 사건 사고를 우리는 나와 직접적 관계가 없는 일인 이유 때문에 무관심으로 지나쳐버리기 일쑤입니다. 그러나 결코 나와 무관한 일도 아니고 강 건너 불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불감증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무관심, 무반응, 무대응의 마음의 자세는 막을 수 있는 화도 막지 못하는 우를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날의 화해 사례들의 예를 조금 들어본다면 다음 같은 장면들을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통과 기술면에서 첨단 자율주행 운전 보조 시스템에 대한 과신, 주차 중 급발진 논란, 보행자 안전이 사각지대 등의 예를 생각할 수 있고, 디지털 사회면에서는 개인정보 유출, 딥페이크 피싱 사기, 알고리즘 편향이 낳는 오해와 분열은 또 얼마나 심각합니까? 건강과 환경에서는 미세먼지, 폭염, 기후변화의 만성화, 고령화 속 돌봄의 공백 등등의 문제를 생각할 수 있고, 경제와 일상의 측면에서는 구독의 편리함 뒤에 숨은 과소비, 부채의 누적, 고금리 불황의 파급 등등 헤아릴 수 없는 문제와 위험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위험들은 당장 눈에 띄지 않기에 난견즉 보기 어렵지만 축적될수록 우리 삶의 토대를 흔들 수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막연한 불안을 느끼고는 있을지는 모르지만 이런 모든 우리 사회의 현상들이 우리들에게 스스로를 지키라는 내면의 경고음일지 모릅니다. 3. 난견의 화를 이지의 지혜로 바꾸는 세 가지 태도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복근이지 화원난견은 체념이나 불감증 같은 걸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항상 생각하고 대비하라는 요청입니다. 유비무환, 즉 미리 준비가 되어 있으면 걱정할 것이 없다는 교훈을 우리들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불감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항상 멀리 내다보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개인의 작은 만족을 넘어 사회 시스템, 환경 변화, 기술 진보가 낳는 위험을 함께 바라보며 남의 불행을 나와 무관한 일로 넘기지 않고 사회가 보내는 경고로 읽는 감각이 필요합니다. 정신적 대비는 곧 마음의 방파제입니다. 언제 어느 곳에도 문제는 늘 도사리고 있음을 인정하되 공포에 머물지 않고 균형 잡힌 정보, 회복 탄력성, 만약을 준비하는 태도가 마음의 방파제가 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구체적 행동으로 우리는 일상의 경계를 소홀히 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사소하고 세심한 습관이 큰 위험을 줄입니다. 운전 전 안전점검, 의심 문자 즉시 차단, 개인정보 최소화, 정기 건강검진. 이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난견의 화를 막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우리는 살아감에 늘 감사와 경계를 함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복은 지금 우리가 누리는 평온입니다. 화는 그 평온을 언제든 흔들 수 있는 가능성입니다. 복에 감사하되 먼 화를 미리 생각하는 지혜가 오늘을 더 안전하게 합니다. 가까운 기쁨에 취하지 않고 멀리 있는 위험을 예의주시하는 태도, 그것이 이 말이 전하는 현대적 교훈입니다. 오늘의 작은 경계가 내일의 큰 평안을 지켜줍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현대사회의 가장 난견, 즉 보기 어려운 위험은 무엇이라고 느끼고 계십니까? 그리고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과 행동으로 대비하고 있는지요? 오늘은 복근이지 화원난견이란 주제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제가 무겁더라도 유익한 교훈이라 생각하시고 이 옛 말씀을 마음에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도중에 나가고 싶으셨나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부족하지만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